확률 두 번째 시간 257쪽 교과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어느 날 비가 올 확률이 0.7이라고 할 때 비가 오지 않을 확률, 전체 확률은 1이기 때문에 비가 올 확률과 비가 오지 않을 확률, 비가 오기도 하고 안 오기도 하는 중간에 있지 않기 때문에 비가 올 확률이 0.7이면 이쪽이 구하면 되는 거겠죠. 즉 1에서 0.7을 빼면 됩니다. 0.3. 퍼센트로 치면 30%가 되겠죠. 우리 모든 것들은 1을 기준으로 하고 퍼센트는 어떤 뜻이냐 하면 1을 100배로 뻥튀기 한 거죠. 그래서 100을 곱한 숫자이기 때문에 0.3이라고 하는 것을 퍼센트로 고친다고 하면 곱하기 100을 해야지만 됩니다. 이 내용과 그 퍼센트를 우리가 구별하지 않고 자유롭게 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명확하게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적어도 하나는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. 이게 무슨 말인가요? 일단 전체 경우를 생각을 해보지요. A, B 두 개의 동전이 있을 수 있는 경우, 앞면을 동그라미라고 하고 뒷면을 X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두 동전이 둘 다 앞면인 경우가 있겠죠. 그 다음에 한쪽이 앞면, 뒷면, 그럼 반대인 경우가 있을 테고 둘 다 뒷면. 그래서 전체의 경우의 수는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네요. 그런데 적어도 하나는 앞면이 나온다. 즉 앞면이 하나가 앞면이 되는 경우, 이 경우 두 번째, 세 번째. 근데 둘 다 앞면이어도 되는 건가요? 적어도 하나는 앞면이라니까 앞면이 안 나오면 안 되고 둘 다 앞면이어도 되죠. 즉 이 XX 나오는 경우만 제외를 시키라는 얘기죠. 즉 전체 네 가지 경우 중에 세 가지가 됩니다. 그래서 확률은 4분의 3 이렇게 되겠죠. 이 이야기를 항상 적어도가 나오면 그러면 앞면이 두 개, 앞면이 한 개, 앞면이 안 나오는 경우 어떤 경우가 해당되는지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적어도 하나는 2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.
우선 확률을 구하려면 전체의 경우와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적어도 하나가 2 이상이 나올 확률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. 하는 방법을 각각의 경우를 모두 생각을 한 다음에 하는 방법이 있겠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영리한 방법이 좀 있는데요. 우선 전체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전체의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군데가 1, 2, 3, 4, 5, 6, 그쵸? 6가지가 있고 이쪽 오른쪽에도 똑같이 6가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체의 경우에는 36가지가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한쪽이 2 이상이 눈이 나온다는 얘기는 2 이상이면 2, 3, 4, 5, 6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쪽도 2 이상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면 뭐만 둘 다 1, 1이 나오는 경우만 제외하면 되겠죠. 즉 1, 1이 나오는 경우는 1, 1이 나오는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전체 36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제외한 35가지입니다. 그래서 나오는 확률은 36분의 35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경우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하고 있어야지만 편한데요. 적어도 하나는, 즉 거꾸로 생각합니다. 뭐가 나오면 안 되는 경우인지 둘 다 2 이상이어도 되고요. 그러니까 둘 다 2 이상, 이쪽도 2 이상 이런 경우는 오케이고 한쪽만 2 이상이어도 되죠. 또 이쪽만 2 이상이어도 되죠. 그러면 둘 다 2 이상이 아닌 경우, 즉 1, 1 그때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때의 경우의 수를 구해서 전체 이 가지수를 계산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하다는 겁니다. 민수네 반 학생이 24명인데요. 24명의 혈액형을 조사한 표가 다음과 같은 거죠. 민수네 반 학생 중에 임의로 한 명을 뽑을 때 그 학생이 A형일 확률을 구하시오. 그럼 A형이 몇 명인지를 알면 되겠죠. A형은 8명, 나머지는 전체 합치면 24명. 즉 내가 한 사람을 뽑았을 때 전체 경우의 수는 24명인데 A형일 경우, A형은 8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확률이 되겠죠. 약분을 할 수 있으므로 8로 나눠주면 3분의 1.
수영이네 반 학생 28명 중에서 안경을 쓴 학생은 모두 9명이다. 수영이네 반 학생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뽑을 때 안경을 쓰지 않은 학생이 뽑힐 확률을 구하시오. 수영이네 반 전체가 28명인데 안경을 쓴 사람과 안경을 안 쓴 사람, 그 외의 사람은 있나요? 없죠. 그러니까 안경을 쓰거나 안 쓰거나인데 쓴 사람이 9명이죠. 9명이기 때문에 안 쓴 사람은 28에서 9를 뺀 수만큼이겠죠. 즉 19명이네요. 그러므로 안경 쓰지 않은 학생은 전체 19명이 될 텐데 그 확률이 얼마냐고 했으니까 전체의 경우의 수 28에서 19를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28분의 19, 약분이 안 되네요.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겠죠. 근데 애초에 안경을 안 쓴 사람의 확률이기 때문에 전체 1에서 안경을 쓴 사람의 확률을 빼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구해보면 조금 더 수월을 했겠죠. 28분의 9를 빼는 겁니다. 똑같습니다. 방법은 28분의 1이니까 28 빼기 9. 그러면 28분의 19. 답은 똑같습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원점에 있다. 여기 있네요. 주사위 한 개를 던져서 짝수의 눈이 나오면 왼쪽으로 그 눈의 수의 2분의 1만큼, 말하자면 2가 나오면 1만큼 움직인다는 거죠. 그 다음에 3이 나오면, 홀수의 눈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그 눈의 수만큼 점을 움직인다. 3이 나오면 그대로 3만큼 오른쪽으로 간다는 거고, 짝수가 나오면 왼쪽으로 그 수의 반만큼 간다고 했어요. 근데 주사위를 두 번 던졌을 때 원점에 있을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일단은 이 움직이는 건 수직선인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료는 뭔가요? 주사위네요. 주사위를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번 던진다고 했기 때문에 1서부터 6까지, 두 번째도 1서부터 6까지 움직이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주사위 두 개를 던지는 경우의 수만큼 나오죠. 즉 6가지에다가 두 번 던지기 때문에 총 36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 처음 움직인 것이 똑같다는 얘기니까 짝수와 홀수의 수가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겠죠. 왜냐하면 짝수는 눈의 수를 줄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반만큼 이동을 하게 되는 상황이잖아요. 그러면 짝수가 만약에 홀수가 1, 3, 5 세 가지가 있죠. 만약에 이거를 오른쪽으로 1만큼 움직인 것을 다시 원위치를 시키려면 2를 해야지만 원위치가 되겠죠. 줄여서 온다 그랬으니까요. 그 다음에 3만큼 이동을 했다면 그것의 2배인 6만큼을 해야지만 돌아올 겁니다. 그럼 5인 경우는요. 이걸 돌아올 수 있게 하려면 10이어야 되는데 이건 주사위가 안 되죠. 그래서 경우의 수가 안 되고 1이 나오고 2가 나오는 경우, 또 3이 나오고 6이 나오는 경우. 근데 이걸 거꾸로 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2가 나오고 1이 나오는 경우, 6이 나오고 3이 나오는 경우, 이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4가지, 전체 경우의 수가 36가지이고 이렇게 딱 원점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경우는 4가지가 되기 때문에 확률은 전체를 4로 나눠주면 9분의 1이 되겠는데요.